30일 캠페인 솔로몬의 지혜 1주차. 책의 저자는 말합니다. 저는 손익계산에 밝은 사람입니다. 저는 무엇에 몰두하며 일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결과를 가져오는 어떤 일을 성취하고 있을 때 가장 편안합니다. 그래서 젊었을 때는 부동산 사업가가 되겠다는 꿈을 꾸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다른 일을 생각하고 계셨습니다. 저는 제 나름의 계획을 세웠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을 가지고 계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과 저는 서로 의지의 다툼을 벌였습니다. 몇 달의 시간이 지나고 저는 하나님께 항복하고 말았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저 역시 하나님의 뜻에 두 손을 드는 것이 결국 이기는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참으로 하나님께서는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사람에게는 자신의 인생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선택의 지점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선택지 앞에서 왜 그런 결정을 하게 되었는지 이유를 물었을 때 가장 빈번하게 등장하는 대답이 있습니다. 바로 그저 행복해지고 싶었기 때문이라는 말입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즐거움을 추구하며 욕구를 채우고자 하지만 우리를 골치 아프게 만드는 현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즐거움을 추구하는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의 손으로 행복을 사로잡는 바로 그때에 그 행복은 행복의 파괴자로 돌변한다는 것입니다. 전도서의 저자도 그와 같은 경험을 했습니다. 그는 세상에 말하는 즐거움과 행복을 쫓았습니다. 높은 지위와 그것이 가져다주는 권력, 재물과 부, 감각적인 즐거움과 쾌락 등 그는 인간이 경험할 수 있는 극단의 즐거움을 취하였고 누려보았습니다. 그렇게 자신이 추구했던 쾌락을 손에 쥐었을 때 깨닫게 된 사실이 있는데 전도서 2장 11절은 기록합니다. 전도서 2장 11절 말씀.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에서 무익한 것이로다. 오랫동안 기대해온 꿈의 실현에서 오는 최초의 흥분이 가라앉고 나면 사람은 허탈감을 느끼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꿈에 그리던 일이 성취된 이후에 야망의 실현 뒤에는 공허감이 뒤따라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세상의 것에서 궁극적인 의미를 발견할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일 때 우리는 더 나은 것을 찾으려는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행복과 즐거움보다도 하나님의 뜻을 앞세우는 것입니다. 그럴 때 영원을 바라보며 형성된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고 싶다는 간절한 욕구가 생기고 이런 변화들은 영혼을 충만하게 하는 결과를 가져다 줍니다.
전도서 2장 26절 말씀. 하나님은 그가 기뻐하시는 자에게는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시나 죄인에게는 노고를 주시고 그가 모아 쌓게 하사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에게 그가 주게 하시지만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이 땅에서 우리가 얻고 누리는 것은 본질적으로 하나님 안에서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진정한 기쁨과 즐거움은 하나님으로부터 오기 때문입니다. 동시에 함께 인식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주신 해 아래의 것들을 누리며 살아가지만 이 또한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것만이 영원한 것임을 인정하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것이 그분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하나님 경외하는 태도입니다. 이 전도서의 교훈을 통해 하나님 주시는 참된 지혜를 소유하시길 축복합니다.